새우튀김 우동과 sunomono 밀키트입니다. 먼저 새우튀김 우동 재료를 살펴볼게요. 어, 우동 패키지 두 개, 두 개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가마보코 두 개씩 얹으면 되고요. 한 사람 앞에 이제 두 개씩 얹으시면 되고요. 새우튀김이, 어, 여섯 개 드립니다. 새우튀김 여섯 개와 새우튀김 여섯 개 이렇게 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이거는 텐카츠라고 튀김 가루예요. 튀김 가루를 또 이제 추가로 넣으면 더 맛있어요. 그리고 고명과 또 맛을 풍미를 더해줄 거로 다, 어, 파하고 그 다음에 쑥갓을 넣었습니다. 나중에 얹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홈메이드 시치미가 있습니다. 홈메이드 시치미 제가 만든 거 이거 위에 살짝 입맛에 따라서 매콤하게 드실 분들 뿌려서 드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쯔유. 쯔유인데요. 이거는 이제 홈메이드 쯔유 제가 <laughs> 어, 클래스에서도 했었고 이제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이제 따로도 이제 구매도 하셨었는데요. 간장과 설탕이 이제 주이잖아요. 그거를 뺀 나머지 여섯 가지의 재료가 들어갑니다. 저와 배우신 분들은 다 이제 아시는데, 어, 엠에스지 안 들어갑니다. 엠에스지는 정말 일도 안 들어간 그런 홈메이드 쯔유고 맛있습니다. 감칠맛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홈메이드 쯔유 이게 한 컵 들어가서 물 네 컵 정도에서 다섯 컵 정도의 분량하고 섞어서 드시면 좋아요. 입맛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 짜게 드실지는 모르겠지만 한 네 컵에서 다섯 컵에 한 컵 정도 들어가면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sunomono, 새우와 오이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, 스노우피 등이 들어간 스노모노인데요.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보면 제가 이렇게 예쁘게, 어, 해놨어요. 그래서, 어, 우동이랑 이 새콤달콤한 게 같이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뜨끈한 우동과 시원하고 새콤달콤한 스노모노가 정말 잘 어우러져서 감칠맛을 더해줍니다. 모양도 예쁘고, 어, 되게 기분 좋게 한 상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완성된 새우튀김 우동 밀키트입니다. 우동을 끓이셔서 쯔유를, 어, 물에 넣고 적당하게 맞히신 다음에 쑥갓이랑 파와 가마보코를 먼저 얹으시고요. 그 다음에 새우튀김은 에어프라이어에다가 한 사백 도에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이렇게 구우시면 돼요. 성능에 따라 다릅니다. 겉이 바삭바삭 할 때까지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텐카츠 따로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sunomono 이렇게 따로 준비해서 같이 이렇게 드시면 이렇게 완성된 밀키트입니다.
이거를 어, 새우튀김 따로 드셔도 되고 국물에 찍어서 드셔도 되고 하는데, 어, 이 텐카츠는 미리 뿌리면 이제 다 너무 다 녹아버리니까 바삭한 거를 좋아하시면 먹기 직전에 뿌리시고 조금 안에 풀어진 걸 좋아하시면 미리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텐카츠를 넣어볼게요. 그래서 텐카츠를 시치미 입맛에 맞게 시치미 이렇게 살짝 뿌리셔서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끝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